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모두 하루 잘 보내셨나요? <laughs> Hello. <laughs> 와, 한국 열두 시. 아, 아니, 한국 열한 시 맞죠? <laughs> 네. 기다렸어요. 여러분들 만나려고. 저 애기들 다 자고 이제, 어, 라방하려고 앉아 있습니다. 아, 음, 안녕, 안녕, 안녕. <laughs> 뭐지? <laughs> 오늘은 제가 지금 공구 시작한 라밀 뷰티 스킨이랑, 음, 새로 나온 신제품 세럼 소개해드리려고 라방하는 거예요. <laughs> 홀라! 홀라! <laughs> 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음, 너무 예뻐졌죠? 그리고 밀싹 추출물이 훨씬 많이 들어가서 진짜 쫀득쫀득해, 폼토너가. 너무 신기해요. 지금 폼토너는, 어, 매니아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쟁여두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번에 구성 중에 폼토너 네 개 구성이 있어요. 꼭 쟁여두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진짜 너무 좋아. 여기다가 이렇게 거품이에요. 스킨이 거품이야. 폼이야, 폼. 너무 신기하죠? 처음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니까 이렇게 폼을 닦아내줘요. <laughs> 한번 닦아내주면 각질이나 노폐물이 싹 정리가 되거든요. 아이고. <laughs> 네, 안녕. 어, 막 싹 닦아내면 진짜 손에 있는, 지금 손에만 해도 나올 텐데 얼굴에 노폐물이 싹 닦아져요. 이렇게 새까맣게 묻어나오거든요. 어, 정말 이게 신기해요. 제가 항상 쓰지만 항상 묻어나와. 그래서 저는 이거를 쓰면서 목도 닦고 막 여기 팔꿈치 닦고 <laughs> 엄청 다 닦아. 어, 다 닦으면 그만큼 많이 묻어나와요. 어, 너무 신기해. 음. 피부 레이저 해본 거 있냐고? 어, 저 많이 해봤어요. 음, 여러 가지 해봤는데 지금 여기서는 못하죠. 음. 물티슈 같아? <laughs> 그치? 물티슈 같아 진짜. 근데 이걸 한번 닦아내고 이제 두 번, 두 번째는 그냥 폼만 하는 거야. 폼만 손에다 딱 짜서 에센스 바르듯이 이렇게 축축축축축. 김예솔! 안녕. 심장 죽어야 죽지 마. 이렇게 어, 차차차차차차. 어, 하면은 에센스처럼 음, 반짝반짝하고 촉촉해져요. 지금 음, 제가 얼굴에 아침에 세수하고 폼토너 두 번 하고 이제 밤에는 세 번을 하거든요. 거의 한 번은 스킨, 두 번은 에센스, 세 번은 팩 이런 역할을 해요. 근데 제가 얼굴에다가 지금 어, 두 번 해서 에센스 역할까지 폼토너를 이렇게 해주고 진짜 촉촉해요. 진짜 좋고 갑자기 환해지고 어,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촉촉촉. 어, 벌써 촉촉함이 딱 달라요. <laughs> 여기다가 어, 제 새로운 이 세럼. 이게 새로 나왔어요. 신제품. 라밀은 성분이 너무 좋아요. 직접 어린 밀싹을 키우거든요. 수경 재배를 한 것만 써요. 제가 이번에 갔다 왔잖아요. 그 애들이 다 지금 이번에 신제품에 들어간 거예요. 음, 너무 좋아. 발리 코로나 어떠냐고요? 어, 안 좋아요. 발리도 너무 안 좋아요. 진짜. 한국은 그래도 그 통계가 정확하잖아요. 여긴 통계도 정확하지 않아서 진짜 심각해요. 음, 안 나가, 안 나가, 못 나가. 아무튼 그래서 이 세럼, 어, 짜잔! 그 보시면 똑, 톡, 톡. 약간 쫀득한, 음, 세럼이에요. 이거를 이렇게 발라주는 거야. 샥. 부드럽게 펴 발라지는데 이게 마치 무슨 코팅하는 것처럼 얼굴이 싹 감싸주는데 어떻게 보면은 좀 너무 라이트해서 건조할 수도 있을 법한데 지금 이제 한국 덥잖아요. 완전 덥고 여름이니까 이거 하나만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아침에 여기까지만 하고 바로 선크림하고 메이크업 했는데 메이크업이 아직도 안 지워졌죠. 진짜 아무것도 손 안 댄 거거든요. 그, 그래서 어, 메이크업도 너무 잘 먹고 얼굴에 발라주면 좋죠. 아, 얼굴에 할까? 지금 그냥 메이크업이 돼 있어. 내가 이게 메이크업이 여태까지 지금 지워지지 않고 잘 먹, 아니 뭐야, 붙어있다. 이거를 보여주려고 세수 안 했는데 일부러 <laughs> 세수하고 올 걸 그랬나? 내일! 내일은 또 맨 얼굴로 한번 라방 해보겠습니다. <laughs> 맨날 라방해. 그래서 지금 이렇게 너무 촉촉해요. 보여? 보여? 음, 음.
끈적거리지도 않고 딱 촉촉해요. 여기다가 메이크업하면 이렇게 하루 종일 지워지지 않는 메이크업, 슈퍼 메이크업 이렇게 유지가 됩니다. 네. 아, 진짜 너무 좋아요. 향도 너무 좋고, 음. 밀싹은 항산화 역할도 있어서 얼굴에 뾰루지 있으신 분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그리고 얘가 얼굴에 열을 내려주는 네 가지 완전 황금 어벤져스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막 얼굴에 약간 붉은기 있고 뾰루지 많이 올라오고, 음, 이러신 분들한테 너무 좋아요. 유분기, 유분기는 진짜 없고요. 어, 세럼은 약간 쫀득쫀득한, 쫀득쫀득하게 남아있는데 여기에 이제 메이크업 하면, 음, 선크림 바르면 바로 그냥, 어, 하나도 유분기는 하나도 없어요. 네, 그리고 폼토너는 저는 온 가족이 사용하거든요. 저희 남편이 특히 저보다 더 잘 써요. 남편은 가끔가다 뾰루지도 많이 나왔는데 라밀 쓰고 나서는 뾰루지 한 번도 안 일어났어요. 진짜 한 번도. 진짜 너무 신기해요. 음. 그런 분들이 많아요. 크림은 이번에 없는데 지금 진짜 찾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크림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아직 리뉴얼이 크림은 안 끝났어. 그래서 이번에 구성이 안 들어갔는데 이제 전 상품, 리뉴얼 전 상품을 내일, 아, 마지막 날, 공고 마지막 날, 그러니까 이십일 일 완전 핫딜로, 완전 파격 할인으로 여러분들에게 <laughs> 오픈할 겁니다. 네. 리뉴얼 제품 전, 아니, 예, 리뉴얼 전 제품이라서 유통기한이 짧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그래도 기다리시는 분이 계시니까 이제 저희가 오픈을 할 건데, 음, 유통기한 때문에 신경이 쓰이신다 그러면 그러신 분들은 조금 리-, 크림이 리뉴얼 될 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고, 아니면 정말 이 기회에 정말 할인가에, 파격 할인가에 이거를 좀 쟁여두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음, 어, 한번 사서 쟁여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유통기한 얘는 지금 따끈따끈해. 지금 칠월 팔일날 제조됐어요. 제가 한국에서 밀싹을 직접 보고 왔는데 그 애들이 여기 성분이 들어가서 이제 막 나왔고 이게 이십사 년까지예요. 네, 이십사 년 칠월 팔일까지. 그러니까 유통기한은 완전 걱정 없이 팍팍 쟁여놓으셔도 돼요. 이번에 진짜. 네. 네, 아, 진짜, 어, 저를 리스펙 해주신다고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직도 문명특급의 그 <laughs> 열기가 식지가 않아요. 항상 여러분들 많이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진짜 저도 아직도 얼떨떨해요. <laughs> 아직도 믿겨지지도 않고, 어, 아직도 너무 어리둥절하고, 아직도 되게 설레고 재미, 아직도 재밌어. 아직도 마음에 너무 고스란히 있어요. 그 열기와 무대에 했던 그 기분과 그런 게 아직까지도 많이 남아있어요. 네, 너무 감사해요.
아, 항상 감사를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네. 애프터스쿨 일기 팬이세요? 어, 감사합니다. 일기면은 진짜 십일 년 전인가요? <laughs> 우리가 같이 늙어가는 걸로. <laughs> 네. 아, 아무튼 진짜 저는 라밀이 너무너무 평생 오래오래 이거 많이 쓸, 오래 쓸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제가 테스트하느라고 다른 제품들을 쓰면 얼굴이 아무래도 좀 다른 제품이 얼굴에 발라지니까 좀 반응이 일어나거든요. 이렇게 도돌도돌 올라오거나 피부 결이 좀 거칠어진다거나 그럴 땐 어김없이 다시 라밀을 찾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진정이 되거든. 착, 어, 다 올라왔던 거를 싹 진정시켜주면서 다시, 음, 저의, 저의 피부를 되돌려주니까 이거를 찾게 돼요. 다시 돌아오게 되더라. 결국엔 너였어. 이런 <laughs> 느낌. 그래서 저는 정말 라밀 폼토너 정말 적극 추천하고요. 세럼도 이번에 신제품 나왔으니까 한번 써보시고, 네. <laughs> 크림도 이제 곧 리뉴얼 할 거지만 언제 나올지 아직 제가 잘 모르겠어서, 음, 리뉴얼 전 상품 파격 할인가로 마지막 날 오픈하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laughs> 아, 진짜 내가 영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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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야 돼. 음. 트러, 트러플 없어요? 트러블 없냐고요? 어, 트러블 있으신 분들을 위한 스킨케어라고 해도 진짜 과언이 아닐 정도로 트러블 피부를 다 가라앉혀줘요. 그리고 아토피에 너무 도움을 많이 받았다는 후기도 진짜 많고요. 그러니까 피부 진정. 이게 왜냐면 밀싹 때문인 것 같아요. 밀싹 때문에 항산화 역할을 해주면서 이제 진정을 싹 시켜주면서 이제 거기에 어, 미백, 갑자기 환해지면서 촉촉하고, 어, 그냥 포, 토너 하나로 만능이에요. 만능. 음, 너무너무. <laughs> 어, 제 라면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공구 때 완전 팬 돼서 주변 전도사 되었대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그러신 분들이 많아요. 네. 그리고 친구들이랑 이제 옹기종기 여러 명이서 같이 구매해서 나눠 쓰기도 하고, 왜냐면 공구 때가 이제 가장 할인율이 좋으니까 너무 굿초이스. 어, 수분감, 수분감 엄청 촉촉해요, 진짜. 아직까지도 제가 두 가지만 발랐는데 손에서도 촉촉하고요. 한, 한쪽과 안 한쪽은 정말 완전 차이 나요. 안 한쪽은 마치 너무 건조함이 딱 이렇게 보이는데 한쪽은 촉촉하게 남아있어요. 고삼인데 응원 한마디만 해주세요. 저, 아, 고삼. 음, 저는 고삼 때 너무 탱자탱자 놀아, <laughs> 공부 안 했어. <laughs> 탱자탱자 놀았는데, 어, 공, 고삼 분들 너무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 특히 지금 이 시국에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공부하러 마음껏 어디 학원도 못 가고 그래서 되게 어려운 시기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 정말 그래도 혼자 자기만의 싸움에서 이기셔서 좋은, 음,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말주변이 <laughs> 괜찮나요? 좀 힘이 난, 됐나요? 네. Hi from Japan. 아, 곤방와. 일본 너무 놀러 가고 싶어. 진짜. 음. 가희님은 여름 최애 향수. 어, 제 여름 최애 향수요. 제가 향수를 잘 안 뿌리거든요. 그런데, 어, 특히 발리에 사니까 향에 되게 민감하고 향이 거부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잘 안 쓰게 되는데 지금 음, 한 가지 향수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게 있어요. 되게 기대하고 있는데 제가 만약에 그게 정말 괜찮으면 소개해 드릴게요. 음. 아, 이, 음, 오늘도 많이, 많은 나라 친구분들이, 팬분들이 들어와 주셨네요. 진짜 너무 감사해요. 음. 아, 이렇게 뭔가 제품을 소개하려고 라방을 하지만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소통하는 게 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중국어 진짜 죄송합니다. 중국어 진짜 못해요. 워셔, 워셔 이거밖에 못해요. <laughs> 워셔 가히 가히. <laughs> 네. 아, 아무튼 오늘도 이 라밀, 아, 제가 설명이 지금 잘 됐는지 모르겠네. 이제 이 성분이 밀싹뿐만 아니라 진짜 뭐 병풀 추출물부터 좋다는 거 진짜 다 들어가 있어요. 어, 근데 이거를 내가 설명을 잘해야 될 텐데 진짜 이게 됐나 모르겠네. 근데 그냥, 그냥 제가 오랫동안 한 라밀을 만난 지 한, 어, 일 년 훨씬 넘었어요. 일 년 육 개월 됐나? 어, 제가 왜 예전에 뮤지컬을 한 적이 있거든요. City of Angel이라는 뮤지컬을 할 때, 그때 처음 만났어요. 그때 이 대표, 대표님이 저한테 선물로 뮤지컬을 보러 오셔서 선물로 주셨는데, 그때 제가 써보고 아직까지도, 어, 이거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공구까지도 이렇게 하고 있고. 그러니까 정말 찐 저의 인생템이랍니다. 지금 공구 중이니까 할인가에 꼭 놓치지 말고 꼭꼭 쟁여놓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리뉴얼을 기다리신 매니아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 어, 그런 분들에게 되게 반가운 소식이 아닐까 싶어요. 음. 효, 효능이 어떤가요? 효능이 어떠냐면요. 일단 피부가 맑아지고 쫀쫀해지고, 음, 노폐물이 제거되면서, 어, 수분, 수분감이 아주 엄청나게 폭탄! <laughs> 그리고 일단 토너 하나만으로 뭔가 만능이니까 계속, 어, 찾게 돼요. 그냥 손이 가. 원래 이렇게 여러 가지 있으면 손이 가는 애들만 계속 가잖아요. 음, 정말 손이 가요.
향료 알러지가 있는데 괜찮, 어, 저 괜찮을 것 같아요. 알러지 있으신, 향료는 안 들어가요. 향료는 안 들어가는데? 어. 어. 오히려 진정을 시켜주지 알러지를 유발하는 성분은 전혀 없어요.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 다 받았고요. 음. 오히려 진정을 시켜줍니다. 저희는 애들, 어, 어디 여행 가거나 그럴 때 애들도 다 같이 이걸 쓰고 있어요. 음. 임산부, 임, 뭐 수유부, 어린아이 뭐 다, 다 가능해요. 그러니까 너무 굉장히 편하게 쓰시면 돼요. 뾰루지 라인 이거 쓰세요. 트러블 뾰루지 라인 이거 피-, 다른 게 필요 없어요. 이게 다 너무 도움이 많이 돼요. 진짜. 음. <laughs> 아, 인사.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어떻게 이 표, 이게 좀 설명이 됐나 모르겠네. 나의 최애 스킨케어. 음. 세상엔 좋은 스킨케어가 너무 많다는 거. 하지만 써보지 않으면 모른다는 거. 음. 내가 써봤으니까 알려주는 거야. 한번 써보세요. 음. Oversea? 어, 죄송해요. 이번에는 준비가 덜 됐어요. 아니, 저, 덜 된 게 아니라 이번에는 해외 배송을, 어, 못했어요. 왜냐면 코로나 지금 시국 때문에, 어, 배송이 늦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가다가 중간에 또 막혀버릴 수도 있고, 그래서 약간, 음, 이런저런 걱정 때문에, 아, 안전하게 일단 리뉴얼 처음이니까, 어, 한국에만, 음, 죄송해요. 토너 구성, 토너, 어, 함께, 크림이랑 함께 구성, 아, 구매하고 싶으세요? 마지막 날 토너랑 크림 함께 구매 가능한 거요? 네, 그렇게 가능할 텐데 아마 크림은 크림만 따로 이제 구성이 될 건데, 이제 거기서 추가로 장바구니에 토너 따로 넣으시고 크림 따로 넣으셔서 이제 결제 같이 하시면은 구매 같이 가능하시게 만들고 있을 거예요. 아마. 단발 안 할 거야. 단발 안 해. <laughs> 단발 안 해. 단발 머리 기를 거야. 배꼽까지 기를 거야. <laughs> 지금 구매하실 수 있어요. 지금 제 프로필 링크로 들어가시면 인포크, 어, 어, 그 링크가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가시면 라밀 가희, 라밀 뷰티 이렇게 코너가 있으니까 거기로 들어가시면 구매하실 수 있어요. 꿀피부 될 수 있냐고요? 그 토너랑 크림 하면 <laughs> 꿀피부, 어, 저처럼이라고는 말하지 못하겠지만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저는 피부가 그렇게, 어, 원래 트러블이 많이 없는 편이어서 유분기도 많이 없고, 그래서, 어, 근데 뾰루지는 가끔 났거든요. 음, 뾰루지가 없어졌어요. 라밀 쓰고 나서부터. 음. 지금 영상 본 지 몇 분 지났, 지금 너무 같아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알림 가는구나. 짱 신기해. 웃을 때 봐봐. 설명 안 들림 얼굴 때문에. <laughs> 알림, 알림 가주세요. 네. <laughs> 네.
어, 세럼 구매하고 오셨어요? 아, 한번 써보시고, 어, 후기 많이 남겨주세요. 이제 신제품이다 보니까 저희가 엄청 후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떠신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네. 네, 지금, 그래서 지금 이제 라방 한 지 십팔 분이 지났어요. 네. 아, 이제 댓글 질문, 질문 한번 받아볼까요? 질문 있으신가요? 필리핀, 아, Hello, Xin chào, 베트남, xin chào 이렇게 읽는 거 맞나? 홈쇼핑 라방 참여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홈쇼핑 라방 아닙니다. <laughs> 그냥 저의 라방인데 제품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네. 어, 한문은 모르, 몰라. 못 읽겠어. 미얀마, 음, 안녕하세요. 러시아, 아, hello. 블러셔랑 립. 블러셔는 나 쓸 건데, 어, 나, 나 쓸 건데, 제일, 제일 유명하고 제일 오래, 진짜 오래 썼던 블러셔, 어, 섹스어필인가? 이름이 좀 야리꾸리한 거였는데, 그거였어요. <laughs> 립은, 음, 뭐였더라? 음, 어, 제가, 어, 립은 저, 이 포포 크림. 이거 썼어요. 그리고 이 립, 어, 이거 배윤정 안무가 언니가 만드는 립인데 너무 좋아요. 음. 되게 파우더리해요. 음. 되게 좋아요. 촉촉하면서 부드럽고. 음. <laughs> 아, 아무튼 오늘도 너무 반가웠어요. 지금 라밀 공부 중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리뉴얼 한 만큼 여러분의 관심이 너무 필요합니다. 들어와 들어와 링크로 들어와. 한번 써봐. 이거 한번 써보셔. 끊을 수 없을 거야. <laughs> 네. 왜 안 늙냐고요? 저 엄청 늙어요. 맨날 눈 주름살 어떡하냐고 막 맨날 코멘트에 음, 그래요. 뭐 어떻게 내 주름인데 같이 살아야지 뭐지. 그래. <laughs> 어, 제 립인 줄 알았어요. <laughs> 곤방와. 남자도 쓸 수 있나요? 남자 완전 써. 우리 남편이 더 좋아한다니까요. 진짜? 진짜 남자분들 특히 진짜 도움 되실 거예요. 남자분들. 음, 폼 토너 꼭 써보세요. 특히 남자분들 유분기 절대 안 쓰잖아요. 어, 폼 토너 하나만 써도 진짜 좋으실 거예요. 진짜 강력 추천. 남성분들. 음, 폼 토너, 폼 토너 강력 추천합니다. 네.
타이나라에게 인사. 타이나라 안녕? <laughs> 엄지척? 감사합니다. 네. 아, 저 지금 하루 종일 제 다음 유튜브 채널 편집하고 있었어요. 음, 거기에 되게 좋은 스킨케어, body shape, 어, body, 뭐냐, body 스킨케어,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공부했던 블레싱 벨, 괄사 마사지, 막 라인, 여기 팔뚝살 라인, 막 셀룰라이트 붓기 정리, 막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 음, my black 비키니, 비키니 여러 가지 블랙으로 소개해드리고 이런 거 하고 있는데 빨리 편집해서 또 보여드릴게요. 음. 승관이는 잘 지내니? <laughs> 그러게, 승관이 잘 지내니? <laughs> 엄청 잘 지내는 것 같던데 보기에는. <laughs> 어, 망간부, 어, 우리 망간부. 음. 네, 아, 이제 라방을 마칠 시간입니다. 여러분. 어? 이나야! 박이나 너무 보고 싶어. 박이나 보고 싶어. 나는 지금 라방을 하고 있단다, 리나야. 이나랑 같이 퍼거를 먹으며 한잔 하고 싶구나. <laughs> 네. 아무튼 빨리 어, 빨리 발리 어떠냐고요? 발리 좋아요. 네, 편해요. 네, 저 집에만 있어요. 못 나가요. 네. Can you speak Indonesian? Yeah. Uh, selamat malam. Sampai jumpa besok. <laughs> 네. 크림 질감. 크림은, 어, 원래 크림은, 원래 리뉴얼 전 제품 크림 말씀하시는 거죠? 크림 진짜 끈적임이 전혀 없고요. 되게 부드럽게 실키하게 발려요. 되게 얇고 부드럽게 발려요. 빨리 블로그 하실 생각 있나요? 발리 블로그. 발리 블로그라기보다 제가 이제 브이로그로 여기서 지내는 거 몇 번 담았는데, 이제 제가 마지막 브이로그가 아마 일 년 전이더라고요. 그래서 요, 이제 여기서 다시 아침에 뭐 먹는 거, 아이들 밥 해주는 거, 어떤 밥, 한식, 한국 음식 뭐 해 먹는지, 어디에서 장 보는지 이런 것도 생각하고 있어요. 브이로그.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냐? <laughs> 만으로, 만으로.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제품 다시 보여드릴까요? 네. 짠.
폼토너는 이렇게 이게 물이잖아요. 근데 용기가 토너로 나오는 용기예요. 네, 이렇게 토너가 딱 토너로 나와요. 스킨인데. 근데 첫 번째는 이제 화장솜으로 닦아주시면 얼굴에 노폐물이 싹 닦여요. 어, 그리고 두 번째 발라주시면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이렇게 스며들게 해주시면 이제 에센스 역할을 해주고, 밤에 자기 전에 한 번 더 이제 세 번 하면 이렇게 팩 역할까지 해주는, 어, 그런 폼토너, 만능 폼토너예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 음, 제가 좋아하니까 소개를 해드리는 거죠. 근데 리뉴얼을 너무 오래 마-, 많이 많이 기다리셔서 진짜 너무 반갑고 빨리 알려드리고 싶고 빨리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많이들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남자들 써도 되죠. 남자 완전 써도 됩니다. 저희 남편이 저보다 더 잘 쓰고 있답니다. 네, 남자, 특히 남자분들 토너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네, 진짜 좋아요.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끈적이지 않아요. 진짜 끈적이지 않아요. 네, 저는 하, 저는 발리에 있습니다. 네, 쌩얼, 저 지금 메이크업 한 얼굴이에요. 아침에 이거 두 개 하고 바로 선크림 바르고 바로 메이크업 했는데 지금 하루 종일 메이크업이 지워지지도 않아요. 네, 좀 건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계절이 여기 발리고 덥고 막 이러니까 그렇게 많이는 건조하지 않은데 이제 겨울, 한국의 겨울철이 되면은 크림도 아마 발라주셔야지 좋을 것 같아요. 네. 하, 지성 피부, 지성 피부 분들은 더, 어, 효과를 보신 걸로 알고 있어요. 후기도 그렇고 보면은 유분과, 유분 밸런스를 잡아주고 유수분 밸런스 잡아주고 뾰루지, 원래 지성인 분들이 뾰루지가 많잖아요. 그런 거 뾰루지, 알러지, 이렇게 피부 트러블 딱 잡아주거든요. 진짜 한, 한 달? 한 달만 꾸준히 써보세요. 진짜 나의 본연의 피부가 탄탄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저는 오늘 라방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어, 잘 자고요. 오늘 지금 이제 아침인 나라는 음, have a good day. <laughs> 네. 음. 선크림, 파운데이션. 네, 선크림 바르고 파운데이션. 파운데이션은 에스테로다. 네. <laughs> 음, 한 가지 소매, 솜에다가 피, 아, 솜에다가 한번 닦아주는 게 저는 좋은데, 만약에 서, 거칠어서, 어, 그, 음, 그럼 트러블 나면은 한번 그냥 발라주셔도 되고, 이제 사람마다 다르니까. 네. 여름에는 토너 플러스 세럼, 토너 플러스 크림. 저는 여름에 토너 플러스 세럼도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해요. 네. 크림은 항상 썼으니까 이제 딱 이거 두 가지만 한번 써보시고, 음, 만약에 조금 건조하다 싶으면 이제 크림을 살짝 올려주시면, 네. <laughs> 아무튼 그럼 저도 이제 잘게요. 세수도 하려면 오래 걸리겠다. <laughs> 저 쿠션 안 써요. 네, 더블 웨어써요. <laughs> 계속 질문에 대답하고 잘지. 아, 못 가, 못 가. 아무튼 저는 갈게요. 잘게요. 내일은 또 제가, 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맨 얼굴에, 어, 바르고 직접 써보는 거 보여드릴게요. <laughs> 잘 자요. 음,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사랑해. 고마워. 언제나. 감사합니다. 안녕.